일 게임 이 쿼터.
일 게임 이 쿼터.
Nice shot.
깔끔하다. 까비. 야! Nice.
Good shot!
이 점. 아, 시원시원하다. 아, 라인.
삼 점 카드.
하이.
땀이 이렇게 많아. Nice, 까비.
어? 감독님이 봐주시네?
슛! 자, 구 초! Nice!
호! 아, 너무 높아, 너무 높아.
멋있다.
역시, 역시. 감독 너무 좋다.
되게 쉽게 쏘신다.
어, 진짜 힘이 좋아.
보여줘! Good shot!
와! 보여줘! 제대로 보여줬어.
다행이다. 아우, 어우. Nice. 어, 오.
동진이 까비.
잘 파고드신다.
어, 확실히 그거다.
덩치가 있어 보이시는데.
근데 또 그렇게 막 그렇게 세게 한 스타일은 아닌데.
근데 빠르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저분 왜 이렇게 낯이 익지?
메이드가 좋아.
저 민트색 신발 왜 이렇게 낯이 익지?
민트? 이민트? 동진이?
네.
동진이 같이 해봤을걸?
근데 다른 팀이었죠, 동키 아니고. 아닌가? 동키였나?
동키였어. 동진이 동키야.
그러시구나.
어. 동진이가 쌍둥이야.
뒤에 돌아!
Nice.
나이스. 무섭다, 무서워.
좋았다, 좋았다.
Good D, good D!
점 차가 됐네?
삼 점 두 방. 아. 나이스 패스! 사십오 도 코너. 커트.
나이스, 동진! 야! 너 저거 어떻게 저기서 넣냐?
담대하시네.
잘해, 잘해. 플레이가 깔끔해.
보여주나? 보여주나?
까비!
까비 까비. 잘 들어갔는데. 어우.
오.
박스 해야 돼요. 파울을
아, 너, 아니, 노콜, 노콜!
보여주나? 아. 삼 점. 까비.
까비, 까비.
자유투. 가 아니구나. 저기서도 던지게 하시는구나.
와. 야, 씨. 골대가 뱉었어. 대박. <laughs> 재현이 스텝 뭐야? <laughs>
좋다!
저 장갑의 힘인가?
에?
저 장갑이 좋나봐.
장갑.
어, 손이 따뜻해서 좋나봐. <laughs>
저게 그 공부 아닌가? 공부한다고 했던 장갑 아니야?
어.
어우.
아! 동진 까비!
거의 그냥 골 옆에서 던지네. 화이팅! 아우.
아이고! 너무 아깝다.
아? 마음만 맞았으면 나이스 패스요.
그지? 오, 힘이 봐봐. 힘이 진짜 패스 그, 확 날아간다.
에?
패스 방금 봤어? 탁 하니까 그냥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붕 가잖아.
힘이 좋으신 건가요?
저기 강북, 강북 대표 선수인가 그걸?
부럽네요. 저도 그런 패스 하고 싶네요. 에?
강북인가?
강북에
대표팀 가드.
누가요?
저 가드? 저기 검 색깔.
아,
몰라, 나 동키 있을 때 그렇게 전달받았어.
요즘엔 못 나가세요?
나 동키 안 나왔어.
윤우명 머리가 많이 자라셨네.
어, 그러네. 오, 팀원들을 그냥 믿어.
믿어요.
좋긴 해. 호영이! 호영이 맞나?
네?
호영이 맞는 것 같아. 야, 쟤 왼손 드리블이 좋다.
역시 잘해요.
역시 잘해.
사십오 도.
어쨌든 담배는 있어야 되나. 아, 까비. 야, 역시.
누구의 패스인가?
은호.
은호야 코너! 사십 초.
뭐야, 언제 또 다시 내 방, 분명히 이 분 오십 초였는데. 시간 진짜 빨리 간다.
꿀잼 경기라고 그런가 봐요.
그렇지.
균형 안 보고 탁월한 선택이었어.
역시.
아, 근데 경기력 잘하는데?
Good D, 어. 까비, 까비, 까비.
어휴, 패스 잘 받았어.
예이. 아우. 일 게임 이 쿼터.